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때 무릎을 눌러줘. 하나, 둘, 셋. 엉덩이 많이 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에다가 힘을 계속 줘가지고 끝까지 발을 올리면 발이 안 올라가. 근육이 경직이 돼서 안 올라간단 말이야. 힘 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힘을 주고 나머지는 힘을 빼서 어깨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차는 거야. 나, 자, 날, 날 잡아. 올려. 그렇지, 이렇게. 알았어?
네.
응, 그렇게 해서 가봐, 계속. 앞, 앞쪽을 보고, 그렇지. 또 앞쪽 보고, 그렇지. 격파 기본폼. 격파 준비. 준비된 사람부터. 자, 바로. 어, 자, 지금 여기 있는 단련대, 지금 단련대는 어, 너희들이 이렇게 단련할 수 있는 어, 초등학생이 단련할 수 있는 가볍게 이렇게 어, 손가락으로 눌러도 내려갈 수 있을 정도의 요런 정도의 강도, 그리고 위에 헝겊이 이렇게 한 풀 어, 씌워져 있는 요런 단련대, 어, 그리고 초등학생 중에서도 좀 고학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단련대, 그 다음에 이제 중학생 정도 되면 이 정도 넓이로 돼서 좀 넓은 걸로 연습을 하고, 어, 고등학생 정도 되면 이제 이렇게 강한, 보기만 해도 강하게 생겼어. 이런 강한 단련대, 어, 요쪽으로 연습을 하다가 자기가 좀 더 강하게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 돌려서 이쪽 오돌토돌한 부분, 어, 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자기 손날이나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단단하게 이렇게 단련해 줄 수 있는 그런 곳이야. 그리고 여기에서 다 단련이 되면 요거 이제, 어, 관장님이 단련하는 거 굉장히 나무도 두툼하고 단단하게 생겼어. 어, 단련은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차츰차츰 올라가는데, 절대 자기가 손날이 굉장히 많이 아파. 아픈데 그걸 꾹 참고서 단련을 하려고 하지 마. 아프면 잠깐 쉬어. 잠깐 쉬고 다시 하고 하는 거야. 자, 둘.
셋, 일곱. 힘으로만 그냥 여기서 그냥 딱 내려치려고 한다 그래갖고 이게 강하게 자기 손날이 단련이 되고 격파 폼이 제대로 잡히는 게 아니야. 어, 내려갈 때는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가볍게 떨어뜨려, 손을 떨어뜨려 준다라는 생각으로다가 가볍게 내려가 주는 거야. 이걸 여기서 세게 해준다 그래봤자 자기의 몸에 이상만 와. 오버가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오버가 안 되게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가볍게 툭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해줍니다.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